안녕하세요. 평화 티엔티를 사랑하는 정갈입니다. 오늘은 뭐가 없죠? 바닥 왜 이렇게 휑하냐? 잔디밖에 없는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죠? 바로 잔디를 깨는 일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잔디를 깨보도록 하죠. 어우, 떨어질 뻔했네. 오, progress. 무슨 뜻이지? 그럼 계속 해보도록 하죠. 일단 땅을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블럭 스카이블록을 많이 봤으니까 예습을 많이 하고 왔다. 어! 저거 사라져도 되나? 어, 어, 가지마. 바, 뭐, 안 봤는데 이거. 나, 나 깐트로 되나? 깐트로 안 될 것 같잖아. 깐트로 절대 안 되고. 물블록 나오면 물블록 깔자. 아, 근데 너무 아까워 저거. 그 깐트로랑 지금 저기 바닥에 떨어지면서 쌓는 컨트롤 못할 것 같거든요? 안 돼! 저기다가 하필이면. 오, 근데 이게 되네? 오, Into the Darkness. 어둠으로. 응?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됐지, 이제. 이렇게 하던데. 음. 딴. 새로운 블록이 등장했습니다. 아주 경축한 순간. 뭐지, 이렇게 블록? 스니퍼 기우라는 건가? 근데 잔디 블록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 노가다를 좀 하다 갑시다. 땅을 넓히는 걸 조금 미루고, 미루니 합시다. 미루니. 그러다가 돼버렸지, 미루니. 근데 이 이끼 블록을 왜 계속 주는 거지? 아, 그럼 삽을 만듭시다. 삽, 삽 만들 게 안 되는구나, 지금 내가 형편이. 아이고, 나 그지야. 예, 제가 마크는 아직 일 년도 안 해봐갖고. 첫 번째로 도끼를 만들까요? 삽을, 삽을 만들까? <laughs> 나 뭐하지? 아니, 제작대가 세 개지요. 제작대가 세 개지요. 와, 쓰리베로. 아, 나 이런 인생을. 아, 내 인생. 아, 이 정도면 인생 한탄 좀 해도 되지 않아? 아, 아, 인생 왜 이러냐. 왜 이렇게 꼬였지, 인생이? 아니, 아직 인생 안 꼬였어. 괜찮아. 아직 이제 갓 졸업한 초등학교 육 학년일 뿐이라고. 네, 제가 오늘 졸업을 했어요. 와.
뭐야, 주민. 늪주민이다. 이거 살려야 될 것 같거든요? 거리를 해주네? 이거 근데 막 그런 월드는 아닌갑다, 이거. 근본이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거. 내가 이거 가두죠. 저거 어떻게든 제가 가둬가지고 노예로 부려먹을게요. 이렇게 된 것도 노예야. 됐다! 이거 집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밤 되기 전에 빨리 다음 테크로 넘어갑시다, 이거. 아, 도끼 어디 갔지? 이거 집을 좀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언제든 좀비가 나타나서 이걸 죽일 수 있으므로, 이렇게. 오케이, 집 완성. 이거 나무 도끼 만듭시다. 너무 속도가 느려, 캐는 속도가. 아, 뭐, 돌 레시피가 있어? 어? 연금술이 가능한 서버네, 여기? 연금술이 가능하면 말을 좀 해주지. 연금술. 보이다. 어, 이거, 더 뭐? 아, 이거 책이야. 근데 댕김이 지금 아, 갑자기 좀 뭔가 도파민이 필요한데? 왜? 겠냐? 이제 사, 아, 이제 사망. 어, impostor 뭐야? 뭔가 있을, 있지 않을까요? 근데 확실히. 아니, 근데 이거 제가 맵 좀 뜯을게요, 그냥. 아, 처음에 막 크리에이티브 써버리면 죽여버리겠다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까지 이 영상이 전해지는 거면 나 되게 성공한 거 아닐까? 그냥 해.
여기도 아무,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진짜. 아이템 좀 줄게요. 어우, 집에 가라. 됐다. 아우, 이제 좀 조용하네.